이따 녹화 시작해요. 자, 까비 유니크 두 개 없고.
<laughs>
아, 프리 유니크. 오, 레스카프. 아, 다크프리. 유니크가, 아, 저, 템이 없죠. 아, 황새치도 역시 없고.
역시.
푸니, 아, 푸니 하나. 롤퍼매드.
<laughs> 이제 이거 보는 순간 이제 <laughs>
재밌겠습니다. 아, 휴톤, 휴톤 또 재밌겠네요. 아, 휴톤 템
형님 영상 올리실 때 그 부분만 살짝 손보시면 될 거예요.
자, 물범이가. 오!
<laughs>
와, 이거. 호랑이 물고 가죠? 물러왔나? 와, 두 명 잘 물었네요. 어, 또 호랑이 또 물렸어. <laughs> 호랑이 자꾸 물려요. 오개가, 오개가 죽나요? 아, 오개 죽였어요. 호랑이가 물려서, 어, 두 명 들어왔어요.
근데
와, 잘, 잘 들어갔네요. 피.
처음부터 이렇게 나눴어야 되는 것 같은데요. 저, 저 화이트 아줌마 혼자서 너무 열심히 하시는데?
<laughs>
너무 잘하시는데, 혼자서?
어, 좋아요. 아, 이거 하랑, 하랑 하니까 재밌네요, 여기. 롤빠미가 불만이 없을 것 같아요. 어, 평타, 평타. 아, 남의 집에 올라와서 지금 되게 생겼죠. 어, 지금 우유가, 아, 할 뻔했는데 안 됐네요. 아, 푸니 죽였어요. 오호, 죽였어요. 어, 파란팀. 아, 구유가 롤퍼미를 죽이나요? 아, 아, 다행히 막탄 안 먹었네.
그, 그 이유와 롤포미의 만남.
아, 구유가 구유 대 롤펌이네요. 구유 대 롤펌.
엇갈린 사랑에.
아, 푸니. 푸니 대 타워 맞고 죽나요? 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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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유. 구유 남의 집에 들어갔죠? 지혜를 죽이려고. 아, 잡히 당했죠? 아, 지혜 죽었어요. 구유, 아, 구유가 끝까지. 시,
나도 휴톤이다.
역시 노티, 노티 노티죠. 아, 역시 노티입니다.
<laughs> 나도 휴,
노티, 노티. 오 대 일. 파란 팀이 구유팀이 이기고 있어요. 타워는, 아, 그래도 타워는 잘 밀어놨군요. 빨간 팀.
가드 쓴 사람한테 핵펀치 다 날리고 키.
오, <laughs> 호랑이? 호랑이! 대단하죠?
호랑이, 호랑이, 호랑이. <laughs> 썰어요. 아, 여기서 누가 타워를, 순간 타워를 아, 자꾸 순간이동 썰어요.
이보다 밑에가 있냐?
아, 구유가 자꾸 럴범이를 때려요.
그거를 생각을 해야지.
아, 와, 좋아요.
아니, 뭘 고민할 걸 고민해.
스카프가 좀 하는데요.
<laughs>
스카프가 사 킬이나 했어요. 아, 막타 왕이네요. 구유, 스카프,
어, 나이, 나이 진짜, 어, 요즘 뭐, 터줄 대감처럼, 어? 야, 씨. 어,
노티, 하나는 배리오, 꿀티,
어, 그렇다 이거지. 시야만 족치면 되는구만, 이거. 어? 어, 시야, 시야가 버릇이 없었네, 어?
아프니는 노티. 아, 저기 한 명.
아,
누가 죽였군요. 역시.
장난 아니네. 아, 여친 저런 식으로 관리해도 된다 이건가? 아, 예, 나중에 몰래 불러갖고 교육 좀 시켜야겠네.
멋이요.
아, 안 되겠네.
들어가지도 않는데 말해.
타라, 이 친구 와 이라노?
어, 저기, 저기. 아, 레벨? 야, 잘하고, 내 스카프가 잘하네. 하랑을 잘하네요. 누가, 와, 딜, 딜 보세요. 어. 보세요. 아, 레벨 차이가 많이 나네요. 십 대, 이십 대. 와! 썰어요. 오, 또 물리고, 또 물리고, 또 죽네요. 아, 호랑이. 어, 롤범이를 끝까지 무나요? 주요 아니죠? 아, 까비. 아, 살았어요, 살았어요. 어, 아프니? 까비? 분노지세가, 아, 실패.
뭐고, 이거.
구유팀이 잘하고 있어요. 와, 이거 누가 저렇게 아픈가요? 와우. 아, 랩차가 십 이상 나니까. 저기서는 구유가, 아, 역시. 아, 이렇게 이기자 싸우자 팀은 지나요. 한 명도 못 이겼어요. 아, 호랑이 잘못했죠. 아, 너무하죠. 삼십오가 십오한테. 너무하네요. 십삼.
어, 기다리고 있었어. 헐. 깨용, 깨용. 그렇죠! 여기서 밀어야죠? 호랑이 어디 갔죠? 어, 잘 물었어. 진짜 잘 물었어. 이거 누구야? 호랑이. 나 죽어. 빨리 죽여야죠. 지금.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좀 가야죠. 하나 남았죠? 아, 야, 캔슬됐어! 호랑이가 캔슬됐죠. 야, 이거 대박, 대박이에요, 대박. 야, 오정강 나왔어요. 저 지금 밀어야죠. 렉을 또 올리고. 자, 까비가 나왔는데, 절로 갔고. 자, 랩을 따라왔나요? 아, 아이템이 눈물 나죠? 오티, 노티, 일. 지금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은 펭귄이. 펭귄이 바늘 삼천 판을 안에 넣으려고 삼천 판. 호랑이, 어, 잘 물었어요, 이게?
아, 죽었어.
어? 아, 구유가 너무 세죠, 여기서.
형님이랑 누나랑 같은 팀 중계하는 거예요?
근데 왜? 뭐라고 펭귄 어디 뭐 한다고?
그죠? 근데, 근데 왜, 왜, 왜 같이 중계하는 그런 느낌이지? <laughs> 뭔가 세다는 말이 똑같이 나왔는데? <laughs>
아, 아, 죽나요? 아, 죽었어요. 거기가 죽었고. 구유팀이 강하네요. 거기, 저기다가 펭귄이 대신 팬더용을 했으면 더 강했을 것 같네. 야, 차!
방이죠, 방. 오, 호랑이! 아, 호랑이 가다 말죠? 이거죠? 언덕에서는 안 되나요? 안에서 호랑이가 가다 말아요. 호랑이가 잘, 잘, 해줘, 잘 써야 될 것 같아요. 다크 두 개 먹고, 까비. 구유가 사십이네. 오, 호랑이가 이거 물었어? 와, 대박. 호랑이 대박 났네요. 옥야, 옥야 호랑이는. 오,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아프니가 삼십, 구유 사십. 아우, 피가 안 다르네요. 구유가 이티 일, 일 바, 알에이 바지. 오, 벨이네. 거의 방 다 찍고 일 장밖에 안 갔네. 방벨인가요? 일, 삼 장. 오, 호랑이! 오, 호랑이 대박. 구유가 구유를 죽여야죠. 그렇죠? 아, 저 실패 죽여야 되는데, 얘들은. 아, 저걸 못 죽이나요? 아, 저걸 못 죽여요? 아, 사십, 사십 짜리. 와. 뽀미를 백업을 해줘야 되는데, 사람 팀들이. 상대 팀들이 백업을 둘 다 피가 없는데, 파란 팀이. 이렇게 공격하고, 까비, 까비 있어요. 있어요. 빨리 백업 해줘야죠. 아, 철거반한테 맞아 죽었군요. 구유가 안 죽었나요? 아, 이럴 수가. 구유를 못 죽여가지고. 아, 이렇게 또 죽어요. 아쉬워요. 아쉽군요. 이길 수 있었는데. 롤봄이 백업을 빨리 했어야 되는데. 네, 삼십, 사십이, 구유가 사십이, 삼십일 대 십일. 아, 너무 킬수 차이가 많이 나고, 많이 나고 있어요.
어, 잘 들어왔네. 오, 되게 길어요. 아, 뭐야 이거? 파라이. 아, 원파라 끝까지 못 가네요. 안 죽였어요? 죽여야 되는데? 아, 야, 잘 쓰네요, 저거를. 아, 뒤에서, 아, 랩이 너무 높아요. 쑥! 아, 수비! 뭐야. 아, 거꾸로 돼 있군요. 안 돼! 죽었어요. 지혜가 나왔어요. 자, 구유가 사십칠. 일도 일장.
누나, 누나 불러요.
누가?
저기, 저, 사심 가득한 진행자 한 명 있잖아요.
사심 가득한 진. 아, 왜? 벌써 끝났어? 왜, 왜, 왜?
뭐?
잠깐만, 이거
니가 끈가 애가 목소리.
아, 목소리 내 거야. 뭐라고, 왜?
마, 말하고 있는데?
다시 말해봐. 말 안 하잖아. 나갔다, 나갔다.
듣기 싫은 건 아니고? 슈라 나갔나?
나갔다 왔다.
들켰네.
왜 안 돼?
야, 연애를, 연애를 하니까
됐다.
왜, 왜?
확실히 눈에 뵈는 게 없나 보다. <laughs> 누나 목소리도 일부러 안 들린다 하고.
벌써 끝났어, 저쪽에? 벌써 끝났대? 슈라 뭐?
있어요?
왜?
일부러 장난쳤대요.
아, 뭐야?
예?
뭘 놀라고 그래?
그래, 왜, 왜? 벌써 끝났어?
저희 끝났어요.
와, 빠른데? <laughs> 십, 지금 몇 분 됐지? 아, 우리는 지금 구유팀이 이기고 있어. 깝팀. 깝 구유팀이 에스카프가 카랑을 잘하네.
어,
구유가 자꾸 롤범이를 때리고 있죠.
아, 안 되겠네.
안 되겠죠. 랩차가 많이 나죠.
이 팀, 사 팀 지금 얼마 정도 남았어요?
와, 쑥! 아우, 쑥도 할 줄 알았죠. 어, 그래요? 빨간 한 정도?
이 팀,
지금 아직 많이 남았는데 우리는.
사 팀 현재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하랑이 좀 하루 종일 핫한 그런 캐리인가봐. 우린 지금 사십 대 십오, 킬은 그렇고요. 타워는 아직 양팀 사, 오 타워 정도 남아있어요.
어, 언니 방송하고 계세요?
음. 아, 방송 보면 되겠다. 아, 깝치다가
아프리카 티비 진짜
호랑이가 자꾸, 아우, 잘 죽-, 아, 롤범이 죽나요? 아, 죽었어요. 아, 이, 지금 뺏겨가지고 여기서 수호를 따라갈 건지 마무리 될 수도 있을지 모르겠네요.
파티 언니가 다
일단 사 번 타워, 사, 오 번 타워 깼고, 우리가 저기서, 아, 너무 멀죠? 아이고, 저게 바로 앞에서 캔슬 되는군요. 호랑이가. 아, 랩차 맞았고 중간에 누구죠? 남의 집 앞에서 놀고 있죠? 아, 하지만 이기지 못해요. 우리 집 앞인데 이기지 못해요. 살려주세요. 수호자 어디 갔어? 아, 죽었어요. 수호자 따나요? 아, 수호자 실패해요. 헐, 까비랑 구이가 수호자를 땄어요. 오십, 사십. 아, 호랑이가 안 나갔네요. 레드팀 수호자가 따였어요. 하지만 다시 뒤로 빼죠. 지금 아, 오십이에요 벌써. 오십육. 삼 장 이 모 찍었네요. 오십이. 에스카프가 잘하네요. 방, 방목인데. 후반에는 방목이 아, 순식간에 킬.
와우. 우유가 롤펌헤드를 쓰러뜨렸어요. 아, 캡처해야겠다.
아, 안 되겠네요.
아, <laughs> 호랑이가 난무하죠?
호랑, 호랑.
아, 근데 너무 렙차가 심각해서 이제 오영광 나왔어요. 이거, 이거 이제 게임 끝날 것 같군요.
그렇군요.
게임이 끝날 것 같군요. 아, 롤범이가 잘 되나 싶었는데 구유가 자꾸 롤범이를 안 되겠네요.
안 되겠네요.
아, 이렇게 게임이 끝났습니다.
네, 어떻게 됐나요? 결과는?
구유팀 사 팀이 이겼죠?
오케이. 현재 일 팀 일 승 일 패, 이 팀 영 승 이 패, 삼 팀 이 승 영 패, 사 팀 일 승 일 패.
초콘에다가 적어주세요.
싫어요.
아, 네.